Welcome to YouTube. 그리고 오늘도 저희 채널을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은 전세계 자동차 팬들의 이목을 집중시키고 있는 2026년형 BMW M10에 대해 깊이 있게 알아보겠습니다. 자동차를 진심으로 사랑하는 분들이라면 이 영상에서 들으실 내용은 단순한 리뷰를 넘어서 BMW의 미래를 미리 엿볼 수 있는 아주 특별한 시간일 것입니다. M10 이라는 이름만 들어도 뭔가 특별한 기분이 듭니다. BMW의 M 라인업은 모터스포츠와 고성능 엔지니어링, 혁신을 상징합니다. 그런데 이 숫자 10은 무엇을 의미할까요? 전통적인 모델 넘버링에서 벗어난 이 이름은 새로운 시리즈의 시작이거나 과거의 전설을 부활시키는 신호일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분명한 것은 2026 BMW M10은 지금까지의 BMW와는 완전히 다르다는 것입니다. BMW는 아직 많은 정보를 비공개로 유지하고 있지만 지금까지 유출된 정보들을 종합해보면 M10은 완전히 새로운 패러다임의 자동차입니다. 핵심은 새롭게 개발된 직렬 6기통 엔진과 첨단 마일드 하이브리드 시스템의 결합입니다. 전기 기술의 도입은 단순히 친환경을 위한 절충안이 아니라 성능을 극대화하기 위한 전략입니다. 전기 모터의 부스트 덕분에 정지 상태에서 시속 100km까지 단 3.8초 이하로 도달한다는 내부 테스트 결과도 전해지고 있습니다. 이 수치는 슈퍼카급입니다. 대시보드 아바 디자인 역시 강렬합니다. 최근 BMW 논란이 되었던 과한 kidney 그릴에서 벗어나 M10은 더 균형 잡히고 날렵한 전면부를 갖춘 것으로 보입니다. 슬림한 레이저 헤드라이트, 카본 파이버 front splitter, 공기역학을 고려한 air vent까지 이 차량의 얼굴은 보는 것만으로도 압도적입니다. 측면을 보면 flush door handle과 대형 M 전용 휠, 공격적인 사이드 스커트가 눈에 들어옵니다. roofline은 쿠페를 연상시키는 유려한 곡선으로 떨어지며 4도어 스포츠 세단의 새로운 기준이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후면에는 카본 디퓨저와 통합된 4개의 배기구, 미니멀한 테일라이트가 조화를 이루며 고성능 차량에 강한 인상을 남깁니다. Safety. 실내는 마치 전투기 조종석을 연상케 합니다. 운전자 중심으로 설계된 디지털 콕핏, 차세대 eDrive 시스템, 성능 데이터를 전면 유리에 투영하는 M 전용 헤드업 디스플레이까지 단순한 운전이 아닌 몰입감 있는 경험을 제공합니다.
최고급 알칸타라, 카본 파이버 인테리어 trim, M 로고가 새겨진 스포츠 시트 등 모든 요소가 프리미엄 그 자체입니다. 기술 면에서도 M10은 혁신적입니다. 새로운 운영 시스템인 eDrive X가 최초로 도입되며 BMW 생태계와 완벽하게 연동됩니다. 스마트워치로 차량을 시동하고 AI가 개인의 취향에 맞게 공조 및 좌석을 자동 조절해주며 목적지의 날씨나 시간대에 맞춰 실내 환경을 선조정하는 기능까지 갖출 예정입니다. 이제 자동차는 단순한 교통수단이 아니라 하나의 지능형 공간이 되고 있습니다. 섀시도 완전히 새로워졌습니다. 카본 파이버 강화 플라스틱과 고강도 알루미늄으로 구성된 새로운 플랫폼은 무게를 줄이면서도 강성을 극대화시켰습니다. 서스펜션은 주행 스타일, 노면 상황, 날씨까지 실시간 분석하여 감쇄력을 조절하는 적응형 시스템이 적용되었습니다. 또한 torque vectoring 시스템도 한층 진화하여 앞뒤뿐만 아니라 좌우 바퀴 간의 동력 배분까지 가능해져 정밀한 코너링 성능을 제공합니다. 배기음 역시 타협하지 않았습니다. M10은 고성능 사운드 resonance 시스템을 통해 자연스러운 엔진 사운드를 강화합니다. 인공적인 소리 없이 순수한 내연기관의 감성을 극대화하며 드라이버는 기어 변속과 가속의 쾌감을 생생하게 느낄 수 있습니다. 맞춤형 옵션도 BMW 자랑입니다. 고객은 퍼포먼스 세팅부터 인테리어 색상, 스티치 패턴까지 모두 개인화할 수 있으며 전 세계 500대 한정의 M10 First Edition 도 출시 예정입니다. 이 모델은 전용 색상과 넘버링 플레이트, 특수 세팅된 퍼포먼스 시스템을 갖추고 있어 희소성과 소장 가치를 동시에 만족시킬 것입니다. 가격은 아직 공식 발표되지 않았지만 업계에서는 최소 9만 달러, 한화 약 1억 2천만 원 부터 시작할 것으로 예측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정도의 성능과 기술력, 희소성을 고려하면 가격 대비 가치가 상당히 높다는 평가입니다. 2026 BMW M10은 단순한 차가 아닙니다. BMW의 미래를 보여주는 아이콘입니다. 전동화, 자율주행, 디지털화라는 흐름 속에서도 BMW는 여전히 자신들의 모터스포츠 DNA를 잊지 않고 있습니다. 그래서 M10은 기술과 전통이 공존하는 새로운 시대의 시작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M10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댓글로 의견을 남겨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도 잊지 말아주시고 앞으로도 더 많은 자동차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이건 단지 시작일 뿐입니다.